무슨 날이야, 준이? 준이 내가 어떻게 알지? 무슨 날이야? 눈 오는 날? 지성이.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선물 주는 날. 또. 수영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 유진이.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에요? 아니, 크리스마스가 누구 생일이잖아. 누구 생일이야? 예수님. 와. 그래서 바이블비가 오늘 예수님 생일 파티 준비하느라고 바빠서 바이블 베이비가 왔어. 맞아, 바이블비가 우리 엄마야. 나는 바이블 베이비야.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는 산타 할아버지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자, 선물 다 받지 니네. 근데 오늘 예배 잘 드리면 선물 받을 거야. 근데 크리스마스에 선물 못 받는 사람이 있어. 누가 못 받을까? 누가 못 받을까? 우는 아이. 그리고 누구?
근데 절로 가야 돼요.
짜증내는 아이 다 못 받아. 그러면 안 되지. 그리고 또 있어. 너희 엄마 아빠들이 선물 못 받잖아. 그래서 바이블 베이비가 엄마 아빠한테 선물 주러 왔어. 별로 안 받고 싶으신 것 같아. 엄마 아빠한테 선물 주러 왔어. 선물 주고 갈게. 자, 크리스마스에 선물 못 받는 엄마 아빠한테 선물을 주러 와.
주신대요.
이건
엄마 아빠를 주는 거예요. 와.
이거 양이가 먹어도 된다. 자, 엄마 아빠는 한 번도 선물 못 받았어. 그래서 특별히 선물을 주는 거야. 선물이 남았네. 자, 이 선물 남았으니까 늦게 오는 엄마 아빠들 선물 줄 거야. 너희들은 따로 착한 일 했으니까 받겠지. 자, 그러면 1년 동안 바이블비가 읽어주는 말씀 잘 들으면 1년 후에 또 선물 주러 올게. 안녕. 아, 말씀 읽어야지.
자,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알지? 자, 하나 둘 셋.
전도사님.